안녕하세요. 김명천입니다. 출생일과 출생시 정하여 우리아이 행복만들기 2024년 2월 15일 출생일입니다. 출산 준비 시 뭐 있어요? 좀 필수로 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날짜는 날짜마다 그 특이성이 달라요. 어떤 사람은 경제적인 돈을, 어떤 사람은 직장을, 어떤 사람은 관을, 이렇게 다르니까 어떤 시를 정할지는 부모님이 한번 위아래 살펴보시고 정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2월 15일은 갑진년 병인월 기유일입니다. 뭐로 태어났어요? 기로 태어났어요. 기는 원래 자체가 양점이에요. 옥토고요. 또 하나 사람들 사이에도 이렇게 대인관계가 굉장히 넓고요. 또 사람이 조금 뭐라 그럴까요? 어디 가서 나서도 좀 겸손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도 깔고 있었어요? 유를 이렇게 깔곤 했어요. 다시 말하면 이것은 식신인데 이렇게 식신을 깔은 이렇게 했으면 이제 남자 같았으면 뭐 있어요? 뭐도 생겨줘요? 자기 처가 와도 잘합니다. 그러니까 또 하나는 이렇게 식신을 깔으면 남자 같은 경우는 누구세요? 장모 봉사, 장모 장인 봉사. 봉사라는 개념도 좀 그러네요. 같이 모신다, 이렇게 같이 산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원래 여기가 제궁에 이렇게 식신을 찾으면 남자 같았으면 장인 장모님하고 이렇게 같이 모시고 살고 이럽니다. 또 하나는 이게 여자 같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clears throat> 여자 같은 경우는 이게 이렇게 식신을 잡으면 어떠냐면 자기의 자식밖에 모릅니다. 한번 이렇게 뭐 여기 조금 전에 무신 이렇게 돼요. 무신 그래도 여기는 뭐밖에 모른다? 자식밖에 몰라요. 그러니까 여자는 뭐밖에 모른다? 자식밖에 모른다. 남자는 자기 처를 갖다가 굉장히 뭐한다? 잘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남자하고 여자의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또 이렇게 보면 임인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계묘. 이것도 다 이게 이 자리에 뭘 까는 거예요? 식신이가 남자 같으면 뭐를 한다? 남자 같으면 장인, 장모 뭐 있어? 봉사할 수 있는 것이 있다. 그 다음에 여자 같았으면 자식밖에 모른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주를 볼 때는 <clears throat> 남자하고 여자하고의 사주는 조금 다르지만 이거는 내가 지금 보는 것은 이게 그러니까 생활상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생활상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아이가 어느 방향으로 클 건지 어느 정도로 성공할 건지 대부분 이게 감명 이렇게 오시면 그 다음에 내가 돈을 벌지 안 벌지 이렇게 해주시면 대부분 그때는 어떤 것을 많이 보느냐, 저 용신 쪽을 위주로 해서 많이 봅니다. 그러니까 뭐 그것이 어디가 또 건강 쪽이라든가 이런 쪽도 많이 봐주는데 지금 이게 출생일과 출생이시는 어떤 방향으로 클 건가를 더 많이 봅니다. 자, <clears throat> 국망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뭐 있어요? <clears throat> 갑진 그러니까 뭐 있어요? 입묘죠. 여기는 뭐 있어요? 수래죠. 그 다음에 여기는 기 그러면 뭐죠? 신유죠. 또 뭐 있어요? 입묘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갑자시로 가겠습니다. 먼저 사주 원판의 의향도 한번 보러볼게요. 기는 뭐를 보였어요? 갑을 갖다가 이렇게 합을 합니다. 그러니까 기가 갑을 한다는 것은 여기가 갑이면 문제지만 기가 갑을 하는 것은 무엇을 불러온다? 자기의 관을 불러온다. 관인데 무슨 관이다? 정관이다. 그죠? 그러니까 자기의 정관운을 뭐 있어요? 불러오는 거고요. 여기서 유는 뭐를 불러왔어요? 진을 불러왔어요. 진은 뭐를 보냐? 자기의 겁재지만 유진 합이 뭐에 됐어요? 금이 돼갖고 여기서 금속에 뭐 있어요? 수가 이게 잔뜩 찬 것이니까 재관을 다 뭐했다? 찬 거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재관을 갖다 뭐해서 다 차는 운이니까 여러 번 써 있어요. 재관을 찼다는 것은 공직인 거고요. 인월에 뭐 있어요? 병이 탁 떴으니까 이것도 정이제, 이것도 이거는 관이고요. 이거는 정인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누구의 조직체다? 자기의 조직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조직체 속에서 있어요. 뭐였어요? 재관을 갖다 다 찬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조직을 잘해서 돈도 많이 벌고 명예도 갖고 있고 거기에 대한 직책도 높은 직책을 갖고 있다. 이것도 직책이기 때문에 높은 직책이니까 그러니까 사장이 되는 거죠. 자기의 조직체니까 이 조직체도 무슨 조직체? 큰 조직체. 그러니까 벌써 어렸을 때부터 벌써 큰 조직체에 뭐를 갖고 있다? 장을 갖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clears throat> 이렇게 갑자를 만나면요, 여기 조직체의 장이 오다가 뭐있어요? 조직체의 장으로 다시 변하는데, 이 갑도 높은 거니까 만약에 있었으면 똑같은 조직체가 이렇게 옵니다. 그런데 이것이 무슨 조직체로 와요? 자진합으로 해서 이렇게 다시 또 조직체가 와요. 들어옵니다. 그죠? 여기서는 자유 뭐 있어요? 자유 이렇게 파 이렇게 되는데, 자유 김은 자유 파 이렇게 되는데, 금은 뭐를 생해요? 수를 생해죠. 여기도 이게 고를 가져오니까 여기서 뭐 했다? 이 돈도 작은 돈이 아니고 큰 돈과 재관을 갖다도 또 찾는 거죠. 그러니까 직책이 한 번 더 바뀌어서 직책이 바뀐다기보다는 그러니까 다른 조직, 다른 그 직장에 다른 부서를 다시 또 하나 만들어가고 거기에 또 장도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여기와 여기는 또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조직체가 아니라 한 조직체는 다 하나인데 거기에 다른 장을 또 만난다. 말년까지 뭐 있어요? 자기 장을 맡고 재관을 다 차는 운이죠. 그러니까 벌써부터 조직체에 자기 조직체를 만들어서 그 재관을 다 차는 운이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이루어지는 운이 옵니다. 그래서 좋은 운이죠. 그죠? 자, 여기서 좋은 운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한번 목화토금석을 했습니다. 목이 몇 개다? 세 개다. 화는 뭐 있어요? 뚜렷하게 하나다. 그 다음에 토는 몇 개가 있어요? 두 개다. 금은 몇 개다? 하나다. 수는 몇 개다? 하나다. 이렇게 해서 8개 사주팔자가 이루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음양으로 보면요, 음이 몇 개다? 세 개다. 음이 세 개고, 음이 몇 개요? 음이 세 개고 양이 몇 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다. 이렇게 되죠. 정통 용신을 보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가 기가 약하기 때문에 병을 뜨는데 이 병이 참 이게 좋은 역할을 합니다. 병이 조용신도 되고 억부용신도 되고 이게 큰 얘기니까 이 조직체가 얼마나 여기한테는 이날 출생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되죠. 무신일자도 똑같은 얘기가 되고요. 그래서 이 정통 용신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게 적포용신으로 이렇게 보면은요, 적포용신으로 보면 어떻게 됐느냐면 이게 뭐가 운이 좋다? 신운이 오면 좋다. 왜냐? 그 다음에 뭐가 오는, 신운이 오면 좋고요. 그 다음에 주공은 뭐가 있다? 주공은 그래도 뭐 이렇게 조금 극하는 건데 이게 극하는 운이 별로 없어서 그냥 유라고는 하겠지만 이렇게 큰 주공은 없네요. 이게 주공도 반의 반토막밖에 없으니까 이거는 운에서 와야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요, 이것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정통용신과 적포용신이 뭐가 다르냐 이렇게 되면 사람들 이렇게 감명을 하다 보면요, 이게 적점의 정통용신과 정통용신에서는 거의 무슨 사주가 많다? 중화사주가 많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제일 먼저 많이 보는 게 억부, 다시 말하면 강약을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조후를 보는 거고요. 누가 센가 많은가 해서 통관을 보는 건데요. 근데 그래서 여기에는 억부와 조후와 통관을 보는 거고, 여기는 적포는 뭐 있어요? 전체적인 뭐 있어요? 세력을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전체의 세력에서 이 전체, 그럼 여기 지금은 양이 5개, 음이 3개인데 주역으로 이렇게 한번 보면은요, 음이 몇 개, 여기서 이제 음이 몇 개냐? 자, 유, 지, 음입니다. 그러니까 지지의 음이 몇 개를 갖고 있어요? 3개를 갖고 있어요. 그럼 무슨 운으로 가야 되느냐? 지지의 운으로 뭐한다? 천간이 다 양이고요. 지지가 이렇게 음으로 가면 뭐한다? 음으로 가야 된다. 그래서 음으로 가려니까 여기서 음의 세력이 더 뭐하다? 강하다. 음의 세력이 더 강한데 이 갑은 기가 잡았고 이 갑도 여기가 잡았는데 병은 뭐지? 잡히지가 않았어요. 그죠? 그러니까 뭐였어요? 이 병이 오제 병이 뭐였더라? 여기서는 적포 정통에서는 병이 뭐 있어요? 굉장히 큰 좋은 억부에서도 용신, 조후에서도 용신인데 세력 용신에서는 이 병이 뭐다? 병이 안 좋다. 그래서 이 병운을 잡는 뭐다? 신운이 와서 이렇게 오면 좋고요. 또 임이 와서 충을 하면 이렇게 좋고요. 그러니까 신이나 임이 오면 이 뭐를 잡는다? 병을 잡아서 이것이 더 운이 더 좋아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디를 더 중시 여기는지 보면 <clears throat> 생활상으로 이렇게 보면, 생활사를 보면, 생활상으로 이렇게 떡하니 보면 생활상에서는 뭐가 더 훨씬 잘 맞는다? 적포용신이 훨씬 더 잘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여기 이렇게 보면 전체적으로 이게 출생일과 출산준비시필수 해서 이렇게 정통용신도 잡아주고 적포용신도 잡아주는데, 감명을 할 때는 거의 무엇을 잡아준다? 적포용신을. 그래서 이쪽에 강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갑자에서 이렇게 있으면 이것이 뭐였어요? 튀어나가는 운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것이 임묘, 임묘 운이기 때문에 여기가 임묘가 또 있어 뭐다? 조금 뭐 있어요? 조금 여기가 공망이라 조금 여기서 뭐다? 좋지 않다. 이렇게 생각해서 이거에서도 여기에 적포용신이 더 맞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의양의 뜨는 여기서는 기와 유는 뭐를 끌고 온 거예요? 갑진을 끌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갑진을 끌고 왔으니까 이게 뭐를 하다 재관을 찬 거고요. 여기 병은 어디서 뒤에서 후원해주는 거다? 조직체다. 그러니까 이게 공망이요. 공망이 또 좋은 역할을 하는 게 이게 화잖아요. 인공망인데 화잖아요. 그죠? 인성의 병인데 이걸 뚫고 나와서 이것이 이렇게 떡하니 나왔으니까 병은 뒤에서 화는 공망이 되면 더 커지는 거예요. 더 밑에서 밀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밀어주니까 이거 조직체도 무슨 조직체다? 큰 조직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갑자시에서는 이런 역할을 하는 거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서 갑자시에서는 뭐다? 조 여기서 있으면 무슨 운이 좋다? 여기서는 신운이 오면 신이나 임이 오면 좋고요. 또 하나 무슨 세력이 오면 좋다? 금수 세력이 오면 좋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 여기에서는 여기서 정통에서는 병이니까 무슨 용신? 목화용신도 오면 좋다. 정통용신은 이게 상반되죠, 이게. 그죠? 여기는 목화고 여기 금수인데 완전 다르잖아요. 그래서 용신은 용신이라고 해서 아무리 용신에서 합반은 될 수 있고 합거도 될 수 있고 합상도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년마다 해마다 하나씩 하나씩 따라봐야지 나는 어떤 운이 좋다고 해서 그 운에서 이렇게 다 좋다고 볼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용신도 그냥 전체적인 것만 보는 거고요. 어떤 운에서 오는 거고 이게 처복이 있느냐 없느냐 이런 것도 보는 겁니다. 그죠? 만약에 이렇게 적보 용신을 보면 처복이 뭐죠? 좋죠? 그죠? 처입자에서는 뭐 있어요? 장인 장모도 같이 모시고 사람이 어떻게 있어요? 겸손하고 그러니까 좋죠. 자, 갑자 괜찮아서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을축이에요. 자, 을축이 이렇게 되면, 을축이 되면 여기서 유가 진을 끌어왔는데 축진파를 해버려요. 그럼 이게 진이 여기에 붙어있지를 잘 못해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자기를 극하는 운이라 별로 좋지도 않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끌어온 것도 뱉어내야 되는 운이에요. 그러니까 자기의 의향을 또 벗어나는 운이고요. 그래서 을축은 빼겠습니다. 그 다음에 병인이에요. 병인도 보세요. 똑같이 여기도 병 떴고 여기도 똑같이 병 떴는데 여기도 조직체고 여기도 조직체고 여기도 공망이고 여기도 공망이 되어버려요. 그러니까 이것도 무슨 공망이다? 시공망. 시공망은요 웬만하면 안 써주는 게 좋긴 좋은데 어쩔 수 없으니까 써주는 거죠. 그러니까 어쩔 수 없다는 것은 몇 퍼센트? 20%, 30% 감안하고 써주는 거예요. 그 감안하고 그것보다 더 크면 써주는 거고 그것보다 작거나 그것보다 모자르면 안 써줍니다. 그 다음에 정묘예요.
공망에 뭐를 써요? 충월해버리죠. 그죠? 인묘 이렇게 되었고 이렇게 되죠. 묘유충을 하고, 그죠? 그러면 이렇게 묘유충을 해버리면은요, 누구 자리다? 이 자리도 항상 위태위태합니다. 그러니까 공망 속에서도 공망이면서도 오히려 손에 끼치는 역할을 하죠. 위는 정이니까 도와주는데 밑에서는 손을 끼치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무진이에요. 이 인월에 기토 앞에 이거를 써주는 거는요, 대부분 뭐가 많을 때 써주느냐? 물이 많을 때 써줍니다. 근데 물이 많지도 여기 물이 여기도 이제 물 수가 있어도 아까 운에서 써준 거고, 수도 이 속에 다 들어가 있는데 물을 써줄 이유가 없어요. 왜냐면 겁재가 이렇게 딱 뜨면요, 여기서 뭐 기에서 무가 겁재되면 기는 산 옆에 있는 땅이라 이게 잘못해주면 병이 이렇게 와서 해는데 다 뺏기는 운이 되고요. 이게 그런데 여기서는 기에서 있으면 여기서는 유진합금이라 어디에서 나한테 들어오는 게 이게 크죠. 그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이것을 도울 수 있는 운이 여기가 뭐 여기서 이렇게 오면 이게 다 이게 뭐로 이래요? 겁재 돈이 겁재예요. 이게 다시 말하면 뺏기는 돈이에요. 뺏긴다는 것은 어떻게 해요? 50%는 뺏기는 거고, 그것이 고가 있으니까 50%는 들어오는데 진지형이 됐으니까 무너졌으니까 다시 또 무너지는 거고. 그래서 결코 좋을 게 없어요. 합이 돼서 들어오지만 진지형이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아요. 그래서 빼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사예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되면 기가 기를 만났고 기가 뭐 있어요? 산대. 사는 뭐 있어요? 사무경경하고요. 여기도 뭐 있어요? 병에 뭐 있어요? 록을 이렇게 찬 거예요. 일에서도 병 뜨지만 사에서도 뭐 있어요? 병 뜨고, 인사 뭐 있었어요? 형되고, 인사 천되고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사진 천라 지왕살이 오는 거고, 이렇게 되면 여기에서 뭐도 온다? 관이 오긴 온다. 뭐가 간 거다? 내 몸이 가서 내가 내 관 속에서 뭐한다? 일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까 여기에 벌써 갑자하고는 비교가 안 되죠. 여기는 자기의 장이 되는 거고, 여기는 자기 몸에 가서 자기가 뭐 있어요? 그 조직체를 갖다 이끌어서 뭐했다? 일을 한다. 이 아이디어 개발하고 일하는 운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비교가 안 됩니다. 그래서 또 넘어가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운이 하나 좋은 게 딱 나오면 이거하고 비교하고 이거하고 이거하고 계속 비교해서 이거보다 나은 게 있으면 쓰는 거고, 이거보다 나은 게 없으면 이걸 쓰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뭐 있어요? 경오예요.
기에서 경은 사실은 이것이 상관기질인데 다시 말하면 다 약간 좀 거칠게 나가는 거죠. 그죠? 모든 것을 꾸며도 인위적으로 꾸미는 게 아니라 지금 <clears throat> 포장해서 꾸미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있으면 기 입장에서는 좋은 게요. 이렇게 경이 오는 거 별로 좋지 않습니다. 경이 오는 거를. 다시 말하면 경은, 인월의 경은 다시 말하면 이거는 먹구름이 되는 거고요. 그죠? 그러니까 해를 갖다가 뭐 있어요? 해를 갖다가 막는 것은, 이것을 가장 크게 막는 것은 계고요. 그 다음에 임도 그렇고요. 이 경과 신도 먹구름이 될 수 있어요. 이게. 그 다음에 여기 뭐가 떴어요? 오가 떴으니까 이것이 뭐였어요? 이것은 재치, 재능 이렇게 했는데 조직의 장이 됐는데 재능을 갖고 자기 록을 가서 이렇게 <laughs> 노는 운이니까 비교가 안 되죠. 그죠? 비교될 수가 없죠. 자, 신미예요. 신미는 그냥 이건 저 위는 뭐 볼 필요도 없고 위 하나만 보겠습니다. 위를 보면 자기의 뭐 있어요? 관이, 자기의 직책이라든가 관이 어떻게 있어요? 싹 들어가 버려요. 그리고 합충되지도 않아요. 열리지도 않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조직체 속에서 자기가 그냥 뭐 한다? 신이니까 가서 뭐 있어? 자기 몸이 가서 일하는 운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는 좋지 않아서 빼겠습니다. 임신이에요. 임신도 똑같이 말해가지고 기에서 이 임은 자기가 이것도 똑같은 재인데 이게 정재인데 그래도 여기서 신에서 임을 생각해서 정재지만 돈 벌려 갔다가 자기 몸 무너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생각도 무너지고 몸도 무너지고 이렇게 했으면 위에서 이렇게 보면 이게 자기 몸이 많이 무너져요. 그래서 안 좋습니다. 그 다음에 계유예요. 원래 <clears throat> 인월의 병과 기에서 인월의 병과 기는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 나무를 키우는 데는 병도 필요하고 기도 필요하거든요. 그것은 인월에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떤 분이 와서 인월은 어떤 게 좋고 이제 묘월은 어떤 게 좋고 하는데 그것은 인월에 이 인이 뭐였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바뀌는 건데 인월에는 병과 계가 좋아요. 좋은데 좋은 건 뭐예요? 이게 겨울에 개면은요. 겨울에 개는 이 작물을 쓰는데 결코 필요치가 않아요. 이것이 만약에 여기가 조금 <clears throat> 여기 약간 날씨가 좀 좋아진다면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좋아지지 않는 상황에서는 또 여기서도 뭐 있어요? 유유형어라고요. 이것도 원진, 원진 이렇게 오는 거고요. 진을 합으로 끌어오는데 여기도 끌어오고 여기도 끌어오고 이렇게 하니까 굉장히 돈도 분산돼 다 안 좋죠. 그 다음에 갑술이에요. 뭐 있어요? 진술천하고 유술천하고 인화 합이 돼요. 그죠? 그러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게 조직의 장 역할을 하는 건데, 여기에는 뭐 있어요? 이 조직체가 조직체 있거나 조직체를 몇 개 갖고 있다? 여러 개를 갖고 있다. 진술충 해주니까 여기서 저기도 여기도 어떻게 있어요? 인술 합이 되고요. 이것도 합이 돼서 유진 합이 되고, 그렇게 되면 유술 뭐 있어요? 천 되고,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되면 자기가 장을 하는데 조직체가 몇 개 있다? 여러 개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조직체에 이 여기 있는 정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직체가 몇 개 있다? 여러 개 있다. 거기에 뭐이다? 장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부모 입장에서 보면 뭐에서 시공망이지만 여기에서 여기 공망이 더 중요해서 여기 술로 해도 갑술도 나쁘지 않습니다. 부모님이 선택하시기에 여기서 갑자를 선택을 할지 어떻게 있어요? 갑술을 선택을 해도 여기서 뭐 있어요? 술충 이렇게 해서 개고가 돼서 했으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이것도 목화토금수하고 용신하고 또 보겠습니다. 목화토금수를 하니까 목이 몇 개다? 세 개다. 화가 몇 개다? 하나다. 토가 몇 개다? 세 개다. 금은 현재 하나다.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벌써 토가 이렇게 세 개고 여기서 목이 세 개라는 토가라는 것은 이것은 뭐 있어요? 신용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한테는 이게 신용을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신용을 어기면요 다시는 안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요새 대인관계도 다 마찬가지예요. 신용 안 지키면 모든 일 끌어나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신용이라는 게 삶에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신용이 굉장히 뭐였다? 좋다. 거기도 뭐였다? 인성도 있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정통 용신으로 봐도 아직도 토가 좀 약해요. 그래서 뭐다? 용신이다. 정통 용신이면 병이 또 뭐있어요? 용신이다. 근데 적포 용신으로 또 한번 더 볼게요. <clears throat> 적포 용신으로 보니까 뭐 있어요? 이것은 여기서는 뭐가 저거 하냐면 목화가 와도 좋고요. 금수가 와도 좋고요.
이렇습니다. 여기서는 적포용신으로 보면. 그런데 여기서 뭐가 주공을 이루느냐? 뭐가 있어요? 술이 뭐 있어요? 주공을 뭐 한다? 이룬다. 이렇게 했어요. 술이 주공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여기서 인에서 기에서 보면 이것은 겁재인데 겁재는 밑에 있는 거예요. 다시 그러니까 누구를 이용하는 거예요? 종업원들을 이용하는 거예요. 종업원들을 이용해서 큰 조직체들을 갖다 뭐 하는 거예요? 만들어가는 거죠. 거기에 뭐다? 대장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적포용신으로 보면 아까 갑자 있는 것보다 뭐였어요? 이것이 훨씬 낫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뭐 있어요? 을해야 하겠습니다. 기에서 을은 가능하면 안 써줍니다. 사실은 을목이 기는 을목을 무서워해요. 사실 진짜로. 그러니까 인에 합이 되고 목기운이 너무 강한데, 목기운이 강한 것은 여기에서 뭐 있어요? 관이죠. 일의 책임감이 너무 커요. 그래서 이거는 좀 빼주겠습니다. 2월 15일에서 2월 15일 출생일이에요. 출산준비시 필수고요. 어떻게 해서요? 갑자, 갑술 중에서 한번 선택해 보시고요. 중간에 또 좋은 거 있으시면 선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